안녕하세요, 모델포크입니다. 자, 여러분, 여기 앞에 산 보이시나요? 제 키보다 높은데, 여기 제 포크링보다 높은데 여기 한번 올라가 보려 합니다. 자, 경사 하나도 안 세 보여. 미치겠네. 아, 자, 이렇게 올라갈 때는 삼 단으로 자, 다음으로 하고, 잠시만요. 자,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항상 조심해야 돼, 이런 데 올라갈 때는. 와, 씨, 경사 세서 브레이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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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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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나. 와, 와, 이거 미쳤다. 아, 아, 씨. 너무 경사가 <laughs> 높으니까 쉽지 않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휴, 다 올라왔습니다. 자, 또 여기, 여기로 올라가야 돼. 자, 여기를 <laughs> 미쳤다 진짜. 아, 지금 요, 요, 이 경사도 올라왔는데. 자, 산, 산행입니다 오늘. 자, 육 더블유 이런 데 올라가는 걸 저기 밖에서 찍어드려야지 흥미로우실 텐데. 자, 아무튼 이 경사도 올라가야 되는데, 아, 여기는 자리 좀 만들고 올라가야 할 것 같네요. 완전 흙바닥이라서. 아, 자리 좀 만들고 올라가야지. 안 그러면 진짜 여기는, 아, 여기 탈 수 있을까? 사십오 도 없는데 여기는. 와, 씨. 못 올라가겠는데 이거. 아, 미쳤다. 여러분, 진짜 전복사고 나는 거 아닙니까 진짜. 아, 내가 탔던 경사 중에 일 더블유 오늘 경사 이 경사의 역대급이다. <laughs> 몇 도야 이거? 사십오 도 그냥 넘잖아 이거. 미쳤다 이거. <laughs> 이 경사를 올라가야 된다. 아, 이거 벌써 이거 뒤에 찍고 올라가야 되나? 앞으로 밀면서 올라가야 되나? 찍고 찍고는 못 올라, 올라갈 수 있었나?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자, 야, 이거는 찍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야, 씨. 차라리 내려가는 게 나을 텐데. 내려가면 그냥, 아, 이거 좀 이따 내려갈 때도 문제네. 이거 미쳤네. 자, 경사면을 좀 죽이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경사가 심해서 진짜 차 넘어가 이런데. 잘못하면 차 넘어갑니다. 아, 지금 이 각도 계속 딱 찍어줬어야 되는데. 짠. 아, 미쳤다리. 오, 쉣. 어, 거의 뭐 스키장 상급자죠. 자, 자, 이게 마사라서 아, 아, 차가 박힌단 말이에요. 이러면 공투도 간신히 내려오던데, 씨, <laughs> 진짜 더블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죠. 올라가라면 내가 또, 씨, 못 올라갈 수가 있나? 또 남자 깡이지, 씨. 자, 올라가 봅시다 여러분. 올라가 봅시다. 씨, 경사면 죽이니까 확실히 조금 낫긴 하네요. 아니, 그 이빠이 찍었어 지금. 와, 쉣. 초보자분들 따라하지 마세요. 아, 깡 없으신 분들 따라하지 마세요. 와, 씨, 이거 진짜. 와, 오늘 경사면 좀 빡세다. 아, 씨. 내려갈 때가 문제네. 아, 씨, 다 올라왔습니다, 여러분. 예, 그럼 까세요. 예. 자, 여러분, 하겠습니다. 빠잉.